어차피 지금 그거 있을 거예요. 인썸니아 퀘스트 깨는 사람이 있을 거라서. 시작하자마자 소리 나는 건 뭐야? 삼 층인가? 아, 커피 맛있다. 뭔가 이거 지금 분위기 되게 그거 같지 않아요? 약간 솔로 게임, 살짝 무서운 솔로 게임? 스토커 같은 느낌? 아포칼립스인데 이제 나만의 약간 hideout을 만들어 놓은 거지. 불 같은 거. 깜짝이야. 되게 분위기 있는 것 같아 이거. 십육 렙 찍고 잘하는 짓입니다. 섹시 가이씨 딱 봐도 한국인인데 야간 팩토리에서 존버나고 안 잡고 삼 번 출구에서 그냥. 으씨. 갑시다. 효라인은 가기 싫긴 했는데 인생 망했네요. 네. 원래는 요즘 메타에서는 이렇게 힐 먼저 빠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. 힐이래, 진통제. 근데 지금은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것 같아. 효라인은 너무 그 의문사가 많이 나서 혹시라도 다리나 이런 거 뚫렸을 때 뛸 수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의 그 생존율 차이가 너무 심해요. Scav 같긴 해요. 여기 있는데? 여기 있는데? 이미 백십이 호 저거 열었네요. 저건 유저고. 이러면 이미 다 나가리인데? 여기 뭐 하나 있나 보네요.
이미 파밍할 거 다 끝내고 온 거 아니야 얘네들? 골든 지폰이네요. 이러면은 나 카파템 다 모았는데? 진짜로? 알케이 투네요. 이러면은 뭐 얘를 들고 갈 필요가 없죠. 삼백육 호 봐야 되고요. 비싸지 않나 요즘 좀? 모르겠네요. 오, 좋네요. 이것이 다이나믹 루팅? 오, 쥐약은 또 뭐임? 터널로 나가야 되거든요. 터널로? 딴 거보다 캐브 아일랜드 가가지고 마킹하고 나올 수 있을지가 문제인데, 이거 지금 근처에서 피엠씨 적어도 둘이었어가지고 혹시라도 똑같이 터널로 탈출하다가 철소리 나면 바로 아일랜드 볼 거란 말이죠. 일단은 이번에 진짜 살아가고 싶은데 먹은 게 많아서 살아가도 되긴 하는데 그냥 하루 한번 퀘스트 거른다 치고, 이거는 뭐 저기 늪지대 쪽 마을 쪽이니까. 그러니까 그게 잠깐만, 이건 내가 가는 곳인데요? 이러면 안 되는데? 핵이잖아. 아, 짜증나. 핵이에요. 또 쓰레기 스폰이네. 아 근데 진짜 그냥 힘이 쫙 빠져. 이렇게 한번 죽으면. 차라리 리조트 같은 데에서 파밍을 하다 죽거나 아니면 리조트 들어가다 입구 컷 당하면은 그냥 똥 밟았네 하면서 그냥 가면 되는데, 탈, 핵을 쓰면서 탈출구 존버는 왜 하는 거야? 방금 저만 보였나요? 이렇게 가는 거? 왜 이렇게 빨라? 쟤 뭐 뜀박질이 쉬지를 않아? 어디 갔어?
핵이잖아, 씨. 반응을 아예 안 하다가 갑자기 또락스 고정으로 죽인다고? 핵이죠. 아, 진짜 화난다. 스폰을 어떻게 다 이런 식으로 주지? 유전이 scav니? Scav가 지금 플래시를 켤 일이 있나? 보스인 것 같기도 하고. 보스네요. 여기 하필이면 여기 보스가 떠? 얘 어디로 뛰었냐? 먹을 놈들 먹으러 합시다. 얘가 아닌데? 아, 걔 살았어? 잠깐만, 방금 그 보스 쫄이 살았다고? 이게, 이게 말이 되나? 비에스를 맞고 살았다고 걔가? 계속 쳐맞으면서 달린 애가? 지금 다른 보스인데요? 아니 보스가 아니라 그냥 scav야 저거. 그러니까요. 다른 애가 죽고 그걸 대신 맞아주면서 보스 부하 자체는 산 거 같은데? 어, 다 바깥으로 갔다. 이러면 어떡해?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? 왠지 느낌이 일로 뛰면은 막 앞뒤에서 양옆에서 막 겁나 쏠 것 같은데 퀘스트 위치가 여기라서 안 할 수도 없고. 여기 있네요 보스. 여기로 갔네. 뭐 있네요. 유저 있네.
아, 절대 안 나오시겠다? 그래라.
Goddamn Ruskies.
여기 드롭 장소 있지 않나? 겁나 위험할 것 같은데 일로 갈게요. 보스 저기 있거든요? 저기, 저기 북관이라 하나요? 저기 쪽에? 진짜 씨 말이 되냐. 네, 저거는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그게 아니에요. 아까 보스 쫄 하나라도 더 잡았으면은 했을 텐데 보스 쫄 하나도 같이 살아있는 상태라서 못할 것 같아요. 지금 탈수네요. 그리고 사실 안에 scav는 날먹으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많아. 그래서 괜찮거든요. 근데 칠 초 남았네. 씨. 갔다가 나올 때가 문제지. 쟤 뭐야? 유저 아니면 육해부인데 이쪽에 물 같은 거 나올 확률 있거든요. 오, 물 대신에 슬리커스를 줬네요. 감사합니다. 세상에서 가장 도움 안 되는 슬리커스네요. 저기 육해분지 유전지도 하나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혹시라도 물 같은 거 있을 수 있으니까. 유전에. 이건 물 있을만한데 얘는? 없네. 이거 뭐 힐템은 많으니까 계속 뛰어가면 그냥 가면서 힐하면서 가야겠다. 에너지도 이제 없어가지고. 아까 슬리커즈 하나 먹지 않았나? 생각해보니까. 아까 누가 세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슬리커즈라 그랬어. 세상에서 가장 도움 안 되는 슬리커즈네요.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슬리커즈네. 딱 영영이야. <laughs> 아유, 오래 걸렸다.